이미 찍고 있습니다. <laughs> 따다! 야, 엉덩이에 이것 좀 치워주면 안 되겠니?
어? 뭐가 있었어? 잠깐만.
성경책을 내가 엉덩이로.
네가 내 성경책을 깔고.
장홍조 씨, 그래서 선물은 다 사셨습니까?
네. 가, 샀죠? 뒤에 보십시오. 빰빠밤빰.
스톤 아일랜드. 이야, 비싼 거 샀구나. 멋진데?
아, 이렇게 베풀어야지 또 오는 겁니다. 영, 영어학원을 둘을 보내려고 하니까는 비싸네.
전 어딘지 모르죠.
두 달.
둘이 합해서 한 달에 이십오만 원이야?
그치. 비싼 거는 아, 아닌데.
그러면은 비싼 거 아니에요. 우리도 수아랑 연아랑 어저께 그 요즘에 이제 태블릿 결합 상품으로. 예, 선생님.
그래도 골고루 어머님하고 아버님께서 미리 수아 잘 준비는 해주신 것 같아서.
안녕. 어, 오늘이 구월 이십사일 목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사 분을 막 지나고 있습니다.
그치. 격자는 켜야지. 냄새 어떻습니까?
막상 찍으려니까 귀찮지 뭐.
아, 그렇지. 아, 있어. 고양이 밥하고.
아, 있습니까?
준비는 돼 있어. 이따, 이따 갈래? 가자. 이따 가자. 채널 이름을 뭘로 하냐? 라떼 파파.
아니야, 그거 누구 따라한 거 같잖아.
미야옹 미야옹.
장홍조가 케어하는 고양이. <laughs> 조금 이따가 뵙겠습니다. 안녕.
안녕. 저희는 잠깐 차를 세웠어요.
얘가 어디죠?
나의 비밀 스팟인데 별다른 뜻은 없고 괜히 얘기했다가 고양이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해코지를 할 것 같아갖고 말을 안 하는 것 뿐이에요.
아, 나 그럼 B 처리해드릴게요.
네. 네, 여기는 삐! 이 스팟에 중성화하고 돌려보낸 고양이들이 꽤 많이 살아요. 시간이 되면 제가 여기 이렇게 오는데 오늘은 그릇을 안 갖고 왔어요. 고양이 사료입니다. 요 자리에요. 제가 요 자리에다가 어, 요 자리에요.
아, 여기?
요 자리. 요 자리에다가
어, 여기가 거의 길 한복판인데.
그러니까 지금은 안 먹죠. 요 자리 아니면 여기서 살아요.
어,
여기서.
음,
근데 이것도 아무데나 이렇게 막 밥을 주면 이 동네 사시는 분들이 싫어해. 지금 저기 있네, 한 마리.
저분도 고양이 뭐 주시는 것 같은데?
응, 그럼요. 다, 다. 여기도 있네요.
아, 여기 앞에 있네.
옵니다. 안녕하세요. 여기 있다. 호민이다. 호미. 이 친구가 이호민입니다.
<laughs> 왜 걔가 호민이죠? 호민이 닮아서 호민인가요?
네, 호민이 닮아서 호민이에요. 너무 많이 밥을 주면 개미가 꼬여갖고 원래 접시에다가 딱 해서.
네. 먹어요.
네, 두 마리 갔어요.
세 마리, 세 마리죠.
세 마리예요?
예, 어제 어, 엊그젠가 봤는데 세 마리.
어.
아, 얘가 엄마예요?
네.
아, 제, 제가 엄마죠.
저 꼬리 말린 애가 얘 아마 딸일 거예요. 그리고 한 요만한 애, 요만한 애.
야, 여기 고양이가 엄청 많네.
나는 처음에 원래 고양이들을 별로 좋아하질 않았거든. 고양이를 키워본 적도 없고 작년 정도에 한창 힘들었던 날, 그때 파주 쪽에 고양이들하고 밥 주면서 심신의 안정을 얻고 난 이후에 뭐 지금도 그렇게 딱히 고양이를 좋아하는 건 아닌데 그래도 예전보다는 조금 친해졌다? 얘네들이 개랑은 조금 달라. 확실히 강아지랑은 좀 다른 게 참 매력이 있는 동물인 것 같아요. 얘는 만두예요, 만두.
아, 얘 귀엽다.
응. 고양이들 중에
안돼, 일로 와보세요. 코코. 코코코코코. 코코코 하면은 이 냄새를 먼저 맡아요.
음, 코.
코, 코 주세요. 코코코. 코 주기 싫어? 여기. 여기. 코코.
띠용.
코코코. 밥 줄까요? 밥 더 줄까요?
그래서 얘네들을 보고 있으면 그냥 마음이 편해. 호민이. 얘 호민이에요, 호민이. 아, 얘가 호민이었나? 다들 귀가 한 켠씩 다 잘려갖고 중성화시켜서 쟤랑 쟤랑 똑같아. 쟤 또 새끼 된 것 같은데?
뒤에?
응, 쟤.
그러네. 여기 도대체 몇 마리가 있는 거야? 한 열 마리.
내가 알기로는 여기 한 열, 열댓 마리 있어요, 열댓 마리. 근데 중요한 핵심은 밥을 너무 한 곳에 많이 주면 안 돼. 그러면 개미 꼬이고 동네 원주민들이 싫어하셔.
싫어하시는 분들은 또 엄청 싫어하실 거야.
음. 그나마 다행인 거는 여기는 그냥 다 귀를 보면은 다 잘려갖고 다시 여기다가 방생되는 애들이어갖고
근데 귀가 왜?
포획해서 중성화 수술하고 이제 거세를 하고 난 다음에 표시로 귀 한 켠을 잘라.
어. 아, 했다고.
아, 그럼 얘는 중성화가 된 애다. 지금은 사람이 많아서 그러는데 저기 앉아 있으면은 제 주위로 고양이들이 막 몰려들어요. 케어를 시작한 지 한 두 달 정도 됐는데 이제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서 고양이, 어, 여기 고양이 많네 그러면서 사진도 찍고.
아, 벌써 두 달이나 되셨어. 응.
끝. 고양이 새끼 부르는 소리 들어봤어?
아니요.
오, 오 하면서 새끼들이 온다? 동네 분위기가 참 좋아요. 애들이 나오면 좋은데 오늘 애들은 안 나올 것 같습니다. 귀엽게 생겼어 애들이. 하나는 색깔이 네 개가 섞여 있어. 쟤는 붙임성이 많죠. 만두예요, 만두.
만두야, 이리 와봐.
만두기. <laughs> 레슬러처럼 꼬리가 말렸다고 해서 난 만두라고 저래.
아, 꼬리 때문에.
내가 고양이 알러지 없고 와이프도 없고 애들도 없으면은 집에 데려가고 싶은데.
일로 올래? 일로. 까꿍. 귀요미.
아까 밥 많이 먹었지? 춥진 않아? 꼬리가 왜 그래? 꼬리 아파? 안 아파? 뭐 먹을 거 줄까?
이걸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. 그냥 고양이들이 이것만 보면 환장을 해. 이렇게 생긴 건데
어. 아, 그렇게 짜놓는 거구나.
이거 너무 많이 주면은 밥을 안 먹어. 그래도
맛있어.
길고양인데 많이 먹어라.
냠냠냠.
냠냠냠냠 많이 먹어라. 딴 애도 주자. 넌 그만 먹어 이제. 냥냥냥냥냥.
<laughs> 표정 봐.
맛있지?
너 또 먹을 거야? 너만 먹어? 친구들도 좀 먹어야 될 것 같은데. 맛있어? 자, 더 짜줄게요. 맛있어? 나와?
이 집에서 키웠다가 버린 고양이인 것 같기도 하고.
어, 약간 그런 것 같아.
응.
완전 처음부터 길고양이면 이렇게 가까이 오지도 않을 거야, 잘.
응. 길고양이였으면은 막 손톱질하고 학학거리고 그럴 텐데. 얘는 누가 버린 것 같기도 해.
잠깐만 좀 짜줄게. 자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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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맛있자. 더 짜줄게요. 안에서부터 쭉. 됐다. 다 먹은 것 같아. 여기 있네. 여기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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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코코. 코코. 예.
예쁘게 생겼어, 만두는.
네. 귀여워요. 귀엽게 생겼어. 쭈쭈쭈쭈쭈. 영, 영, 영.
손톱 하지마, 아파.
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. 슉, 슉. 잘 먹었지? 오늘은 그만 먹자. 아지? 너 집 어디야? 잘 곳은 있어?
쟤는,
물은 마셨니?
쟤는 쫄탱입니다. 저기 있어, 쫄탱.
아, 저 바퀴 뒤에 숨어.
쟤는 특징이 살구색, 회색, 흰색 뭐 이렇게 섞여 있어. 쟤는 꼭 저렇게 숨어 있는 데다가 밥을 줘야 돼. 안 그러면 안 먹어. 못 먹어.
음. 자, 그럼 마무리 멘트.
고양이를 학대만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, 사람들이.
<laughs> 네.
얘네들도 길에 있는 생명인데 사람들도 한여름밤에 슈퍼마켓이나 편의점 가면은 술 먹고 막 소리 지르고 싸우고 그러지 않습니까?
네.
얘네들이 뭐 길거리에서 소리 지르면 시끄럽긴 하죠. 여름밤에 시끄럽긴 한데 그거 뭐 잠깐 참으면 되는 거니까. 물 몇 바가지 뿌리는 것까지는 오케이. 근데 거기다가 약을 타거나 고양이를 뭐 화살로 쏴서 죽인다거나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사건들 많이 있거든요.
네.
그런 것들은 좀 사라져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요. 누누이 얘기하지 않습니까? 제가 친구들한테도 저 고양이 별로 안 좋아해요. 아시죠? <laughs> 저 고양이 안 좋아해요. 그냥 오며 가며 밥만 줄 뿐. 그냥 어느 순간부터 얘네들, 얘네들이 잘 보여 눈에. 그리고 잘 오고.
네.
만두 간다.
안녕. 자, 오늘 고양이한테 먹이 주신 소감이 어떻습니까?
아, 뭐 그냥 오늘 하루 또 이렇게 또 끝이 나는구나.
아,
아니, 그나저나 쟤네들이 사료를 너무 많이 먹어갖고 십오 킬로그램짜리를 사야 될 것 같아. 살까 말까 고민을 했었는데, 근데 한편으로는 저거 이렇게 밥 주면은 시, 이 동네 사람들은 싫어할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.
아이, 싫어하는 사람은 기겁을 합니다.
네가 뭔, 어, 욕도 먹었어.
지나가면서 욕해요. 어, 당신 뭐 이 동네 주민도 아닌데, 어? 오지랖 넓게 뭐 하는 짓이냐고.
어, 너 같은 놈들 때문에 개미 꼬이고 파리 꼬이고 지저분해 죽겠다고 고양이들.
맞습니다. 근데 또 뭐라고 할 수는 없죠.
그래서 그런, 그런 경우에는 죄송합니다 하고 그냥 나오죠.
네, 맞습니다.
뭐 사람마다 가치관이 다른 거니까. 어쨌든 저는 고양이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는 거.
그럼 오늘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 안녕.
<laughs>